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. 네, 선생님. 어, 네네. 사람들이 궁합 보러 많이 오죠. 네뭐 어떤 사람들이 좀 보통 많이 와요? 어, 돌싱에서 또 네. 남자 새로 얻어가지 이제 궁합 보기도 하고 네네. 결혼 이제 뭐뭐 스물일곱 여덟 뭐 이런 음, 사람들 있잖아요. 어. 그런 사람들도 많이 오고. 아 그래요? 네. 아니면 이제. <laughs> 상간녀, 상간가. <상관관. 웃음> 이런 <웃음> 쪽으로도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어, 찾죠. 어, 연, 연상연화도 좀 오나요? 연상연화도 오죠. 오, 그래서 저희가 오늘 궁합 연상연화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연상연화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 <laughs> 네. 불러드릴게요. 어리뜬 날이다. 알아던데 주님올드니다신어생에 나는 다시어러고도 스무여센 날짜가 안상기 아, 좋습니다. 나, 나 대신 지하 대신 올해 주례 별아 대신 합곡 나라 열두 대신 남대. 대신 할머니도 합의해받고 애통제자 몸주 대신이시 대신 이시 대신 윤씨 대신 땅이 대신 할머니도 합의해받아 풍부차 대신 할머니 합의해받아 다학조 합의받고다 정수 내리시고 심장 간부님들 다위 받으시고 다이생인하는다상으로 하고 열이 뜬 날로 다 구합으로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아요 아 그래요? 구합으로 봤을 때는 나쁘진 않고 네네네. 여자가 이 남자 이 남자를 많이 끌고 가는 것 같아. 이게 뭐라고 하죠? 이렇게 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채워주고, 음좀 이렇게 이끌어주고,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여지고요. 네네. 어, 이 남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 여자를 엄청 좋아하네. 어, 옆에서 많이 이렇게, 어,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도 굉장히 좋아해. 아, 그래요? 음. 성격은 좀 어때요, 각각? 여자 같은 경우 는 보통 성질 아니지, 끼도 많고. 오. 어. 어떻게 보면 네네. 이사주는 일부 동사를 못해요. 누구요, 여자분이요? 여자. 오. 일부 정사를 못하고 결혼했다 실패를 해야 되고. 네네. 남자분은요? 남자분은 아직 솔로인 것 같고. 어. 성격은 어때요, 남자? 성격은 네. 내가 볼 때는 그냥 그냥 잘. 따라주는 것 같아요. 오. 잘 이렇게 그냥, 뭐, 모난 성격은 아닌 것 같아. 음, 그렇구나. 둘의 운기는 어때요, 올해? 굉장히 이거 몰라. 내가 볼 때는 지금 이거 연예인이에요, 이둘 다? 네, 둘다 연예인이에요. 둘다 둘 연예인인데, 승승장구한데, 지금 뭐 어떤 거를 지금 오. 찍었는지는 모르겠지만, 네네네네. 둘이 봤을 때는 네네네. 굉장히 지금 상승기에 올라가는 형국. 응, 올해 내년까지는 오. 확치고 올라갈 어... 것 같아요. 어... 둘이 호흡이 잘 맞지. 호흡이 잘 맞아. 어, 연기 호 연기하는 연기 뭐 파트너예 아니면 뭐야? 뭐, 뭐 그런 쪽이에요. 어, 네. 둘이 내가 볼 때는 어 연기 파트너로 어... 파트너로는 궁합이 잘 맞는다. 어... 어... 호흡이 어... 잘 맞. 여자가 많이 맞춰주는 것 같아. 그러면 이성적인 면은요? 이성적인 거? 네. 이성적인 것도 근데 뭐 이 여자가 보통 성질이 아니기 때문에 남자 <웃음> <웃음> 맞춰줘야 돼. 아, 그래요? <laughs> 진짜, 많이, 많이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한다. 네, 네, 네. 뭐, 스캔들라거나 그러진 않았죠? 네, 그런 건 그런 없어. 건 아닌 것 같아. 네. 뭐, 그냥 내가 볼 때는, 어, 두, 저기가 사귈 것 같지는 않은데. 아, 그래요? <laughs> 사귀는 것처럼 아, 안 나오는데. 어, 아, 그렇구나. <laughs> 금전은 좀 어떨까요, 서로? 여자가 뛰어나기 많지. 아, 금전은. 그래. 음. 많이 많네. 많지. 여기는 <laughs> <laughs> 엄청나지. 아 그래요. 엄청나죠. 엄청 유명한 분인가 보네요. 그러면. 여자가 유명하죠. 어... 여 남자보다 여자가 더 톱스타처럼 보여지고. 아, 그래요. 남자도 이제 막 이렇게 알려지기 시작하고 위로 올라가는 그런 형국이죠. 어. 그러면 올해 이 이거 계기로 뭔가 좀잘 될까요? 그럼 이분들 더. 두 분이서. 네. 뭔가 하고 있어요, 이분들이. 네, 잘될것 같아요. 어... 올해, 내년까지는, 네네. 몰라, 이, 이거, 이게 잘 돼서 네네. 또 다시 뭐, 어. 막 예를 들어서 일부가 있고 이부가 있다. 네네. 일부, 이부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가는것같데요 어, 그래요? 흥행을 해서. 네. 음. 그 아까 그거 약간, 그 뭐지? 일부 종사 얘기 다시 한 번만 좀만 더 해볼게요. 네네. 그 여자부 일부 종사 못할 그 사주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네네. 남자 운이 조금 그 들어 락 날락 한 거예요. 남자 운이요? 네. 일부 동사를 못 하고 실패해야 돼요. 근데 이 사주는 네. 남자가 굉장히 많아요. 아 그래요. 도와살도 있고, 근데 아, 이 사람은 아, 술 먹으면 조금 뚫기가 있지. 아 그래요. 다 벗어야 돼. 아, 아, 그래요. <laughs> 그런 아, 술 취하면 아, 그러고 아, 있죠. 끼가 나오지 아, 쉽게 아, 얘기하면. 아, 어그 남자분은 어때요? 남자요이상분 이성... 여기는 뭐 이렇게 스캔들이라든지 그런 거는 내가 볼때 연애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거든요? 오, 왜안 할까? 뭐 일이 바쁜가? 일도 여기서는. 일도 괜찮게 되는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. 아, 그래요? 네네. 어, 그러면은 제가 누군지 알려드리고좀더 질문 해볼게요. 네. 선생님, 드라마 보세요. 보는 절대 거 있어요? 안 보죠. <laughs> 이거 사실 절대 안 보죠. 궁합이 아니라 드라마에 네. 이제. 주인공들을 한번 가져와봤어요. 더글로리의 이제 이도연이랑 송일규 씨예요. 네네. 어, 이 이렇게, 이렇게 생기셨어요 음... 송혜교 씨는 아시죠? 송혜교는 알죠. 근데 이도연 씨는 아무. 절대 모르죠. 요즘에, <laughs> 요즘에 잘 나가는 네네. 그런 분인데, 네. 이제 그 드라마 상에서 그 이도연 씨가 뭔가 송혜교 씨의 조력자, 막 이렇게 하면서 뭐좀 좋아하는 감정이 뭐 느끼고, 아, 뭐, 그런 중이에요. 그래서 음... 한번 재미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아, 둘이 네네네. 잘 어울리나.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오... 캐릭터 상에서는. 제때잘 어울리죠. 오... 손발이 맞는다고 해야 될까? 오... 음, 그러면은. 그, 아까 선생님 그거 말씀해 주셨잖아요. 여자분이 남자분을 끌고 가고 있다고. 네네. 그게 뭐 기운이, 그런 기운이 있는 건가요? 아무래도 네네. 여기는 이제 연기 그런 쪽으로 많이 했잖아요. 네네. 경험이 네네. 많잖아요. 네네. 근데 네네. 이, 이분, 이 남자분은 네네. 제가 볼때잘 하긴 잘 해도 이쪽에는 그런 노하우라는 게 있잖아요. 네네, 그래서 이런 쪽으로 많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, 네네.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. 네네. 옆에서 어... 좀 이렇게 연기 스타일이라든지 네네. 그런 거를 좀 캐릭터를 좀 잡아주는 어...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. 어... 송혜교 씨가. 어... 응. 그러면은 그 지금 송혜교 씨가 사실 뭐. 다 배우니까 뭐 솔직히 뭐 이런 질문이 무의미는 한데 이 더블리가 네. 끝나고도 올해 뭔가 좀더잘될수 있을까요? 잘될것 같아요. 어, 네. 앞으로 손흥씨 어느 좋군요. 정도 좀더 연기를 계속 할수 있을까요? 언제까지 이 위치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? 그래도 남다긴다 하잖아요. 여자 아. 배우에서. 그렇죠. 1 2, 뭐 3위 안으로 달리잖아요, 아, 뭐 솔직히. 맞아요. 맞아요. 근데 솔직히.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래도 뭐 50대가 넘어가고 음. 중반까지는 중후반까지는 그래도 쭉 그냥 할것 같아요. 그때까지는 어. 이도현 씨 네네. 이제 군대가요. 아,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네네. 갔다 오면 갔다 와도 제가 볼때 시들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. 아, 지금의 네. 인기가 네네. 어 그래서 그 지금 네. 찍고 있는 그게 굉장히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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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랄 머리에 많이 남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어야 되는데. 네네. 작년, 재작년부터 막 상승기 치고 올라가는 그런 형국이라, 지금 음, 볼 때는 네. 나쁘진 않아요. 오, 음. 그러면은 뭐 사랑하는 감정은 지, 진짜 사랑하는 감정 없겠죠. 또 이렇게 찍다 보면 사람이라는 게 몰라요. 근데 어. 좋아하는 감정도 있겠죠. 남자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드라마에서도 그렇게 보이겠지만, 아 그래요? 네, 오. 제가 실제로 봤을 때도 어. 그런 약간 어이이 정도면은 네네네. 내 이상형이다. 이렇게 느껴, 느껴지는 그런 감정 하긴 응. 송혜교씨 보고 사실 그런거 그렇죠? 쉽지 않죠 그러면은 이 송혜교씨 뭐 선생님 말씀대로 네네. 아시죠? 그 송혜교씨랑 그 한번 갔다 왔어요 헤어진거 네. 또 결혼을 할수 있을까요? 결혼은 나는 안했으면 좋겠어 음, 결혼을 좀안 했으면 좋겠어요. 네, 했을... <laughs> 왜냐면이 사람이 네. 1부 종사 못해라, 2부 종사 못해라, 3부 종사 못해라는 <laughs> 형국이기 때문에. 아, 그정도예요 <laughs> 네, 왜냐면은 이 사람이 좀 버릇이 있죠. 술 먹으면은 조금 어... 이렇게, 어... 쉽게 얘기하면 몸을 함부로 굴리는 그런 게또 팬들이 나한테 난리가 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죽인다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좀 약간 좀, 어... 그렇죠. 좀 쉽게 어... 이렇게 하다 보니까. 네네네. 제가 볼 때는 조금 그런 거를 좀술안 먹고 이제 이렇게 해야 될것 같아. 제가 볼 때는 그런 좀 끼를 좀, 음. 좀 너무 끼가 너무 단분하다 보니까 조금 눌러줄 눌를 눌 필요가 있죠. 어. <laughs> 결혼을 하려면 남자분은요? 남자 같은 경우는 내가 볼때 서른 한네살 다섯 살 이때 혼사 문이 열려서 서른 세 살부터는 운기가 찾아오죠. 아 그래요? 음. 결혼할 수 있고, 오. 오. 근데 여기는 지금은 여자친구가 있다 그래도 지금 아직은 내 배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잠깐 스쳐가는 인연자로 나와져요. 지금은 뭐 결혼을 해도 크게 뭐냐 이게 핑크빛 사랑은 할지 있어도 1년, 2년, 3년 하후한다고 해도 그 이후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. 그치. 결혼을 아, 지금 하게 지금 되면 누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, 이런 식에 아니 결혼은. 네. 제가 볼 때는 여자 친구는 없지는 않을 것 같아. 어... 여자 친구는 있다고 해도 아직 이 사람 배필이 아니기 때문에 어... 결혼은 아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선생님 보시기 송혜교 씨뭐 남자 친구 있을까요? 제가 볼때 있을 것 같아요. 아, 현재 상황이 응. 어... 이 사람도 외로운 외로운 거못 찾기 때문에 아, 그래요. 네. <laughs> 그 <laughs> 여자 그러니까 누구한테 의논하고 이렇게 하는 기대해야 네. 되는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? 남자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음, 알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서로 가, 어, 뭐 조심해야 될점 있으면 한나디만 말씀해주세요 여기는 군대가서 좀 잘해야 돼어 가서요? 가서 군대가서 조금 네. 어.. 읍가사제대라고 하죠? 아 어, 그런게 있을 수 있어요 아 진짜? 다치고 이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될 것 같고 크게 몸수로 좀 아픈 그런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음 조심을 해야되고 여기 송혜교씨는 입조심을 좀잘 해야될 것같아조심이라는게언론에 구설에, 구설에 좀 따르고 이런 형국이기 때문에 어, 어 조심은 입조심 구설이 많이 네. 따라요 그래서 입조심해야 된다 이래요. 어 다음 달이면 이제 시즌 투 하거든요. 시즌 원이 끝났어요. 네네. 아니 안보실면 안안 보니까 <laughs> 안뭐 보실 거죠? 근데 네, 안 보죠. <웃음> <웃음> 뭔지도 몰라요. 아, 근데 왜 드라마 안 보세요, 선생님? <laughs> 재미가 없어요. 봐봐요, 신당에 TV가 있는가? <laughs> 그래요. <그러니까요>, 러 <왜 웃음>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그냥, 집에서도, 네. 제가 신당 말고도 집에 거주하는 데가 있는데, 거기서도 네. 테레비가 있어도 틀어놓질 않아요. 아, 저는. 진짜요? 네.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몰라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, 너 그런 얘기하면 창피하니까 얘기하지 마. 이래. 절대 <laughs> <laughs> 얘기하지 말라고. 창피하다고. 걔가 누구냐면서 막 이러니까. 마지막에 본 드라마는 뭐예요, 그러면? 뭐 언젠가는 봤을 <laughs> 거 아니에요? <laughs> 죄송해요. 네? 저그 무당 나오는 그 방송을 봤는데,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어, 그. 최근 이름? 뭐 그런 거 있잖아요, 막 무당 그 무당 드라마? 네 웹툰 이런 데서 어... 나오는 그런 어... 방송인데 그거 뭐라 어... 그러지? 진짜 무당 나오는 거 무당 나오는 프로는 봐요, 궁금하니까 어... 그런 거 봐요. 그거 말고는 안 보지? 안 봐요. 그 이름이 모르겠네. 그냥 <laughs> 그 <그거> 뭐라고 하죠? <laughs> 알겠습니다. 드라마 드라마 보세요, 선생님 왜안 보세요? 재미가 없어요. <웃음> <웃음> 알겠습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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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